우와.
자, 갑니다.
이제 진짜 비둘기 없어.
우리 집 앞에 있으면은 매일같이 와가지고 지나가다가 한 그릇씩 먹을 것 같아요.
와. 어휴, 잘 먹네. 이 금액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
난 여기 올래.
안녕하세요. 맛있는 소주 안주를 찾아다니는 맛사장입니다. 서울 방학동에 설렁탕과 육개장을 단돈 5,500원에 판매하는 맛집이 있다고 하여 방문해 보았습니다. 24시간 영업하는 식당으로 선지해장국과 비빔밥은 4,500원에 판매하고 있었으며 밥이 부족하면 추가 비용 없이 먹을 수 있는 정말 믿기지 않는 가성비 식당입니다. 메뉴는 설렁탕, 육개장 등 식사류와 감자탕, 쑥국 등 안주류를 판매하고 있었으며 기본 반찬은 깍두기와 배추김치가 준비되어 나왔는데 그 맛이 상당히 좋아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맛있어.
제가 원래 김치 매니아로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절이, 겉절이.
짜지?
겉절이.
아니요.
아, 진짜?
응.
겉절이, 진짜 겉절이. 다 먹어야지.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맞지?
네.
사장님 겉절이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나 완전 흥분했잖아, 지금.
다 먹었다.
비빔밥은 역시 젓가락.
젓가락. 저 뚜두뚜. 아, 저 뚜두가 뭐야. <laughs>
어이가 없네.
우와.
우와. 밥을 말아 잡숴야지 뭐.
나는 육개장.
난 설렁탕. 근데 얘도 5,500원, 얘도 5,500원.
헉, 진짜? 완전 좋다.
아, 여기 모든 메뉴가 거의 5,500원이야. 선지해장국 4,500원? 비빔밥,
비빔밥 4,500원. 오, 이거 봐. 양도 많아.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짠.
자디자 글라스에 볼건 우리. 아, 그래?
마셔. 아, 육개장 봐, 이거 봐. <gasps> 이거 봐.
5,500원짜리 설렁탕인데 이래요.
그래, 이거 봐.
원샷?
이거? 안 돼.
그렇죠?
<laughs>
<laughs> 설렁탕 생명 깍두기요.
김치가 진짜 맛있어. 요즘 육개장이 5,500원이 어딨어?
이게 그러니까 5,500원 육개장, 5,500원 설렁탕 진짜 말도 안 돼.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아, 진짜 맛있어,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밥을, 아, 진짜 맛있겠어요. 아, 밥은 공기 뚜껑을 닫고 일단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숟가락을 얹고 올리면은 되게 이쁘게 나와요.
오!
기술자야, 기술자.
이거 선지 보이세요?
잘생겼다.
아, 술맛도 좋고. 이게 4,500원이라고? 아, 진짜 대박이다. 제수 한 잔 주세요.
<laughs>
한번 먹을 수 있을까요? 자, 이 비빔밥. 고추장 맛있다. 해양솔 순창 맛있어.
취했어.
그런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어휴, 잘 먹네.
최애 메뉴가 비빔밥. 근데 여기 비빔밥 있고, 비빔밥 말고도 해장할 수 있는 메뉴 있고.
오늘따라 유독 잘 먹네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유, 5,500원짜리 설렁탕이요.
진짜?
이거야?
뭐야? <laughs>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Would you like some 설렁탕?
바꾸자.
컬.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아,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죠?
내 스타일이야.
근데 나는 우리 집 앞에 5,500원짜리 설렁탕이 있었다면은 맨날 올 것 같아.
24시간. 맥주 4,000원.
24시간이 뭐,
나 맨날 와.
먹어보면은 끝맛에서 되게 야생적인 맛이 느껴져. 이게 포인트야.
오.
콩나물 줄기가 긴 데가 아니에요. 콩나물 줄기가 긴 데를 쓰면은 벌써 없어져요, 맛이. 다대기에서는 와일드한데 국물에서는 되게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콩나물.
배부터가 작은 데 있었어요. 콩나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중에서 배 길이를 봤을 때.
어때? 맛은 괜찮습니까, 형님?
4,500원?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을 측정하려면 4,500원에서 최소한 한 40% 이상 올리고 싶어요.
금액에.
진짜 이 정도면. 제가 낚시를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4,500원짜리, 5,000원짜리, 6,000원짜리 해장국 아무리 먹어도
선지 들어가 있는 해장국 거의 없어요. 그냥 배추 쪼가리 몇 개 들어있고 국물, 콩나물도 거의 없어요. 배추.
없어요. 배추국에다가 배추에다가 그냥 된장만 푸는 곳인데.
아, 이 정도면 진짜 우리 집 앞에 있으면 매일같이 와가지고 지나가다가 한 그릇씩 먹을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 인당 5,500원, 4,500원에 육개장, 설렁탕, 선지국, 비빔밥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24시간이야. 술 한잔 먹고 2차나 3차로 집에 가기 전에 딱 먹기 진짜 좋은 곳인 것 같아. 단점은 있어. 여기도 지하철이나 버스로 오기 약간 애매해, 대중교통이. 근데 혼자서 밥을 먹고 집에 들어가기도 딱 좋고 가격도 엄청 저렴해. 그래서 나는 정말 추천하고 싶어. 추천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짠! 너무 맛있어.
설렁탕 원래 후추가
<laughs>
이거 해줘야 돼. 자디자 글라스에
글라스에.
빨간 립스틱.
빨간 립스틱.
방금 먹었다니까 못 참고.
원샷. 이건 5분 내로 끊자.
<laughs> 어머.
5,500원에 육개장과 설렁탕을 먹을 수 있는 짱나라 해장국을 다녀왔습니다. 금액이 저렴하다 보니 맛과 양을 크게 기대하지 않고 방문했는데 주문하자마자 나온 깍두기와 배추김치를 먹고 정말 놀랬습니다. 설렁탕, 육개장, 선지해장국 등 나오는 대로 먹어보니 맛도 정말 맛있었지만 양이 푸짐해 다시 한번 놀랬습니다. 새벽에도 손님들로 꽉 찬 이유를 잘 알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고물가 시대에 아직도 이런 식당이 있다는 게 정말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이 근처에 온다면 꼭 다시 한번 방문해서 다른 메뉴도 먹어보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